<laughs> 그 머리에서부터 쭉 통증 질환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얼굴에서 결막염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결막염 들어보셨나요?
네.
네, 눈에 눈병이라고 보통 하죠. 그래서 결막은 다른 데가 아니고요. 이렇게 눈을 빈혈이나 없나 이렇게 뒤집어 보잖아요. 그 제일 겉에 부분들 위에 아래 이런 데가 결막입니다. 그래서 결막염은 바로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빨갛게 이렇게 충혈이 되고 그러죠. 그래서 보통은 뭐 감염에 의해서도 생기고 알러지 때문에도 생기고 뭐 콘택트렌즈나 담배, 화학물질 이런 독성 반응에 의해서도 이제 결막염이 생깁니다. 그래서 유행성 결막염은 주로 아데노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고요. 그래서 결막염은 말 그대로 결막에만 염증이 생긴 거고 각 열-, 결막염은 각막과 결막에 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주요 증상을 보면은 주로 가렵죠. 이제 눈병 나면 이제 가렵죠. 가렵고 뭐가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분비물과 눈곱이 생기죠. 이거는 눈에서 치유를 위한 반응이에요. 자꾸 눈물도 내보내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면역 반응이 생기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그다음에 충혈, 빨갛게 충혈되고 붓기도 하고, 그다음에 아프기도 하고 눈이 부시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보면 알러지에 의한 거는 알러지에 의한 거니까 두 눈이 같이 좀 와요, 증상이. 그래서 비염 있는 분들도 같이 오기도 하고, 계절성 특히 이제 봄 되고 그러면은 또 이제 많이 오기, 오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한 결막염은 전염이 돼, 전염성이 있고 전염된 이제 한쪽부터 주로 이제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다른 안구 질환이랑 비교를 해보면 포도막염은 뭐 모양체나 홍채, 그다음에 맥락막 이 안쪽에서 더 염증이 생기는 거고, 이거는 면역체계의 균형 붕괴 때문에 더 생깁니다. 그리고 감염 때문에 생기고요. 그다음에 안구건조증은 요즘에 좀 많이 있으시죠. 눈이 계속 뻑뻑하고 건조하고. 근데 이게 알아두셔야 될 게 안구건조증이 오기 전에 대부분 눈물이 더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의학에서 연풍누루라고 하는데 막 바람만 불어도 막 눈물이 나 막 이러시죠. 그런 단계에서 치료가 되면 좋은데 그게 넘어가면 안구건조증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치료를 하시면 좋고요. 결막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이제 예방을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다른 알러지랑 비슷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원인 물질에 노출되는 걸 피하는 거죠. 뭐, 어, 어제 그제, 그제 오셨던 분은 고양이 털을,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만 만나도 막 재채기를 하는 비염 환자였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디에 원인이 있는지 알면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다음에 꽃가루가 이제 날리기 시작할 텐데 요즘에 미세먼지도 많잖아요. 그럴 때는 좀 외출 자제하시고, 뭐 콘택트 렌즈보다는 안경이 낫겠고요. 그리고 너무 뭐 증상이 이제 심해진다 그러면 차, 차가운 찜질을 좀 하시면 약간 진정이 돼요. 그리고 치료 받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유행성 결막염, 이제 눈병이 돌기 시작하면 일단 손을 자주 씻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인 데는 조금 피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하고 약간 가족들이라도 <laughs> 접촉을 좀 피하시고, 수건 반드시 따로 쓰고 비누나 이런 것도 따로 쓰시고요. 그래서 한 이 주 동안에는 전염이 잘 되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냐라고 했을 때 이제 음, 청열 해독하는 약을 써요. 그래서 열을 내리고 이제 해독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탕약도 있고 저희가 보험제로 뭐 황련해독탕 이런 처방들도 있어서 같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강내 사혈법, 우리 코침 맞는다고 그러죠? 이렇게 하면 눈물샘이 이렇게 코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코에서 사혈을 하면 눈도 시원하고 맑아지는 어, 그런 현상이 있어서 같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청관이라고 이건 보통 비염 환자분들한테 많이 쓰는데 원래는 눈에 점안액으로도 나온 거예요. 그래서 눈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좀 가라앉히는 약재로 만든 거라서 이런 걸 같이 쓰고 눈 주위에 침을 놔서 이제 치료를 돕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들으시면 결막염 걸리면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안과 가야죠.
네. 맞아요. 안과도 가시고 이제 한방 치료도 같이 겸하시면 더 빨리 잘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하시고 저희 어깨동무한의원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치료 잘 받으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네.